얼굴 안 나오고 딱 여기만 나와요?
응. 짜잔. 후리지아. 보라색 후리지아.
짜잔, 가름이.
<laughs> 아, 웃겨. 어, 나 보라색 좋아해. 예술, 예술가지 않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
뭐가?
가름이 짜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laughs>
<laughs> 맞아. 자, 이리 와. 이리 와서 골라봐. 얼른. 얘네 라넌큘러스 버터플라이.
그것도 좋아하는 거잖아.
이쁘지? 어, 난 엄청 좋아해, 얘. 와, 어, 내가 얘 가질래. 내가 얘 가지고, 아니?
오늘 꽃다발 만드는 건가요?
그냥 병에다가 꽂아 놓을 건데요. 꽃다발 못 만들어. 지금 내가 소재 안 갖고, 안 사와서.
어, 소재 저기 밑에 있어요, 언니.
어?
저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맞잖아요.
아니야.
<laughs>
차라리 이 초록 잎 얘기한 거야.
아, 초롱이?
음. 얘 스카비오사.
어, 언니 꽃 되게 잘한다요.
아이.
이렇게 말하면 항상 말하는 거 알지? 꽃집을 몇 년 했는데. <laughs>
이쁘지 않아? 그지? 어?
응.
여리여리하지? 근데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 내가 안 사왔어.
유칼립투스 저기서 자르면 되지 않아요?
아, 안 되지 않을까? 향 맡아봐.
그럼 내가 좋아하는 꽃인데 얘네도 나요?
어, 얘도 날 거야. 세미야, 자, 이거 한 다발 가져가.
얘가 더 낫다.
왜?
얘가 나눠서 꽂아야 될 거야, 아마. 피면은 얘네들은 공간이 부족해. 지금 너무 빽빽하다. 향이 좋다. 맡아봐봐.
음, 응.
그지? 야, 맡아봐봐.
응, 얘 좋다.
그치? 너 이거, 이거, 이거 가져가. 왜? 이래야 될 것 같아?
아, 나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아니야, 안 보여.
안, 안 앉으면 돼.
와,
<laughs> 짜잔.
안 되는
짜잔.
너무 귀엽다.
이거 잘라야 돼?
아니, 아니, 이따가, 이따가. 지금 안 잘라도 돼.
와, 너무 이쁘다. <laughs> 안 보일 텐데? 너무 높, 높아.
좀 밑으로 내려야 돼. 짜잔 해야 돼. 가르니 짜잔.
와, 너무 이쁘잖니?
<laughs>
와, 이거 예쁘다.
어, 예쁘다, 진짜.
라넌큘러스.
부케 같아.
그지?
아니, 웨딩드레스 같아.
야, 얘는, 얘는, 얘는 우리 몇 개씩 가지자, 그러면.
웨딩드레스 같아.
내가 나눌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맞아.
이거.
너트브유. 이렇게 너트브유.
이쁘다.
매너손.
자, 내가 나눌 테니까.
소꿉놀이 같아, 나는.
그러니까, 재밌지? 내가 오늘 후다닥 갔다 왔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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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건 진짜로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이거,
이게 이쁘다.
오, 이거 예쁘다.
어.
야, 내가 지금 얘기할 거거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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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이렇게 꽂아놓고, 얘하고 얘 이렇게 꽂아놓고, 얘, 오! 노란색, 노란색. 색깔 나, 맞춤이야.
어, 이것도 무늬 있다.
음, 예쁘다.
잘 안 됐네? 봐봐, 이렇게 어때?
예뻐요. 지금 물 담가놓으면 다시 올라오잖아. 그지?
얘 이렇게 해가지고, 얘, 얘는 이렇게 하고, 나 지금 뭔 말이 하는 거야?
나 이거 세트로 사가야겠다.
아,
예쁨. 골라야지.
너무 이쁘지 않니? 물? 반, 반, 반. 어. 어.
작은 컵에 담아서 화분에 담, 아니, 화분에 담아놔도 예쁠 것 같아.
야, 소재 없는데, 소재 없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꽃다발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그냥, 그냥 막 하면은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응, 싸도 예쁠 것 같아.
사이즈.
아니, 안 싸. 내가 왜 싸? 그냥 이렇게 해.
네.
괜찮지 않아? 그냥 꽂아 놔, 놓자. 어떻게 생각해? 오, 이쁘다. 괜찮은데?
그래?
이거 꽃다발 만들라고 사온 거 아닌데 그래도 괜찮지 않아? 이 정도라면?
응.
괜찮지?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하나, 하나, 하나 마, 맞추는 거야. 괜찮지?
어.
지금 내가 무슨 말 듣고 싶어서 이러고 있는 거야.
답정이야.
어떻게 갖다 아, 아줌마야.
왜 포장해달라고 지금?
아니 언니 여기다 컵에다 넣어서 여기는 담아도 이쁠 것 같아.
어, 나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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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조, 좋은 생각이야.
어 이거 이거는 안 뚫렸다 구멍. 이거 화병인가 봐.
어?
화병인가 봐. 구멍 안 뚫렸어.
어, 거기다 하면 되겠다.
얘 꽃, 꽃병이야.
어.
아니, 내가 지금 니네들 가져가라고.
색깔 이쁘다.
네. 진짜 이쁘다. 자기 만족인가? 다혜야, 내가 일단 꽃, 꽃 이렇게 꽂아줄 테니까 너 집에 갖다 놓고 우리 가자. 세미는 차에다가 갖다 놓고. 어떻게 생각해? 얼라나? 밥 먹다가?
하루 만에 드라이플라이.
안 돼, 안 돼. 그러면 못 써.
아, 그거, 그거 갖다 줄까?
어떤 거?
우. 우.
나 지금 막 하는 거 같지 않니?
너무 예쁘다.
와, 스카비오사 깜빡했다. 스카비오사 넣었어야 되는데. 이열, 큰일 났다.
이게 열사밖에 없는 것 같아.
꽃다발 만들라고 한 거 아닌데. 이쁘다, 진짜. 큰일 났다. 가자, 가자. 너무 이쁘다. 헐. 막 집어넣네. 너무, 너무 막 했나? 미안하네. 나 이거 그냥, 그냥 맞춰서 사온 거 아닌데. 그래도 맞춰보니까 괜찮던데. 어디가? 이리 와. 어, 다녀오셨습니까?
꽃꽂이.
아, 꽃꽂이 아니고 그냥 소, 소꿉놀이.
소꿉놀이야? 아, 예쁘다.
네.
예쁘다.
이뻐요?
예뻐요.
<laughs> 막 이러고 있어, 막.
어, 우아해 보여.
저요?
어.
원피스 입지 그랬나?
아, 아니, 지금도 충분히 우아해.
<laughs> 어, 웃겨 죽겠네. 웃기다.
음, 아우, 예쁘다.
이렇게 만들어서 뭐 하려고?
어? 아, 지금.
얘만, 얘만 이렇게 유약이 뭉쳤구나.
어. 응.
음.
요즘 이게 유행이잖아.
그냥 보려고 그냥 꽂아 놓은 겨.
근데 이렇게 많이 사왔어?
아, 여기 지금 가해도 좀 주라고. 언니도.
음, 아, 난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에이?
뭐, 누가 주문해서 했는 게 아니고?
언니 얼굴 나와.
일로 와.
아, 못 살아, 진짜. 나 그거 몰랐어. 나
<laughs> 잘라줘야 돼, 꼭.
언니, 근데 얼굴 여기 이렇게 잘렸어.
어, 안 나왔어.
안 나와. 잘렸어, 여기서.
아, 못 살아. 아니, 저 부분 잘라줘. 나 몰랐어, 이거 하는지.
입, 입구 너무 커.
어, 많이 사왔다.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언니, 이리 와봐. 언니, 이거, 이거 언니 가져가고, 저거, 이거는 현정 언니 줘.
왜?
아이, 괜찮아, 괜찮아. 많아, 많아.
못 살아, 진짜.
널려.
아니, 귀걸이 찾았어요?
그래요?
네.
방에?
그 왜 거기 안 찾았어?
아니, 아니요. 모르고 아무
이어도 와. 자, 자, 이거, 이거, 이거. 이모 준대. 자, 꺼줄게, 애기야. 뭐야? 애기야, 집에 갈 거야? 집에 가서 뭐 할 건데?
집에 가서
티비 볼 거야? 우와. 이분지 모르겠지. 이모도 모르겠다. 들어가겠지? 안 들어가면 어떡해.
나
으아.
어. 아니야. 이렇게 잘리더라고, 얼굴이.
아니야, 앉았잖아. 앉았.
어, 앉았을 때 봤어, 내가.
잘 잘라줘야 돼.
물 좀 더 넣어야겠다.
아,
水, 물, 물, 물. 물 하나 주세요.
이렇게도 좋구나.
응?
이렇게 테이프하고
응.
어, 예쁘다. 확인하니까 죽으면 너무 예쁘네.
몰라, 좁아. 몰라, 몰라. 됐어. 못 집어넣겠어, 이제. 좁아서. 자, 어쩔까?
감사합니다.
안녕.
해야지.
주말 잘 보내. 안녕.
엄청 예쁘다. 꽃이 가졌네. 가자.
바이바이.
어, 빠이빠이.
어, 어.
가세요.
바이바이. 안녕. 이거
양, 양이 됐다, 참치가 됐다.
행복한 삶이요?
그래, 진짜 행복한 삶이다.
아, 우리, 우리, 우리 아까 동, 우리 아까 그 저기 동욱이한테 줬어야 되는데.
꽃을? 어, 주지 왜 안 줬어?
어. 그러니까, 아, 아깝다. 우리 동타 오빠도 만난다는데 같이 이렇게 딱 둘이 주면 딱인데.
그래, 주- 줘서 보내지.
그러니까, 아깝다. 안타깝네. 얘가, 얘가 굵어서 진짜 많이 들어간다.
어, 걔 주댕이가 굵다.
그러니까.
넓다.
안녕하세요. 어딘가 있을만한데 없어.
이거 다 한 번에 버려도 되나?
아니? 어, 늘어난다. 어, 어, 안 돼. 어떡하지?
누나 이거 가득 깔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해야 돼. 캐리어에다가 막
얘는 안으로 가지고 얘는 이십이 정도. 근데 이백이십이가 얘는 얘는 그냥
어, 어이씨.
얘는 안쪽으로
큰일 날 뻔했네.
이게 이거 이런 것까지 다
다혜야. 오! 미안해. 왠지 위험해 보여.
물을 빼고 가져갈까?
그러다가 후회돼가지고 던졌어요.
어느 거? 여기 손님한테 하나 드려야겠다. 이거 하나 드릴게요. 이제 남은 건 내 거야. 나 원래 하나하나씩 꽂으라고 했는데 다 섞어버렸어. 그냥 이거저거. 괜찮아?
예뻐요.
집에 가서 뒷담 하지 말아라.
알렸네.
왜? <laughs> 야, 내 거 더 이뻐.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조금 놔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아니 이거 이거 얼마야?
어떤 거요?
좀 맞았어.
맞아요. Yes. 야, 내 거. 미안하네. 내 거 더 커.
언니랑 잘 어울려.
사진 찍어줘.
이게 제일 이쁘다.
어?
이게 제일 이쁘다.
내 거 제일 이뻐?
내 사진 찍어줄게.
아니, 이게 그 뭐야? 뭐지? 이게 뭐지? 남은 거 그냥 꽂아버린겨.
남은 거. 잘 들고 있어봐. 됐어. 잘 찍었어. 그지?
다한 것 같아. <laughs> 보내주라.